<laughs> 아무 생각 없었다는데. <laughs> 어, 땅 좋아졌는데? 뭐예요 이게? 아, 왜, 왜, 왜 갑자기 일로 가? <laughs> 놀랬잖아. 나, 난 새로운 코스가 있는 줄 알았네. 난 새로운 코스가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 왜 졸로 가나. 아, 무섭다. 어, 무서워. 중간중간에 메꿔놓긴 했네.
네.
어쩐지 길이 좋더라 좀. 아니, 왜 글로 갔어?
아, 예전에 보니까 거길 뛰어넘더라고요.
아.
이게 S가 이상하잖아요.
오늘은 그런 날 아니라니까. <laughs>
그래서 애들 타는 거 보니까 거기서 이렇게 뛰어가지고 그냥 들어가는 거예요.
왜 요즘 애들이 아니잖아. <laughs>
그래서 아, 이렇게 한번 가로질러서 가볼까?
어, 나 어, 새로운 코스가 있나?
<laughs>
왜 저래? 그래서 뒤에서. 저게 대회 코스 아닌가 저게?
맞아요.
그죠? 대회 때 막 약간 애매하게 깨놨던 것 같은데. 아, 나 거기 싫어. 이게 맞는 거야?
아까 곤돌라 타고 오다 보니까 저쪽으로 보니까 되게 부지가 괜찮은 데가 많던데 타고 내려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깝더라고.
네. 라인을 또 다르게 또 내놓을 거래요.
좀 더 앞으로 가져야 돼. 응. 네.
오후 돼서 힘 빠지니까 약간 라인을 이것저것 타보려고 <laughs> 뻘짓을 하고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나 갑자기 이상한 길로 가니까 내가 놀랬잖아. <laughs> 뭐 새로운 길인가? <laughs> 저기서 세게 뛰면 그렇게 되더라고. 아, 위험해. <laughs> 안 미끄러워 그렇게 타면요?
와, 씨, 뛰고 나서 그, 그 나무 때문에, 오씨.
거기가.
박을 뻔한가? 타이어 자국이 나무 쪽으로 쫓아있네.
네, 나무 갖다 박을 뻔했어요.
<laughs> 그러니까 거기 세게 뛰면 안 돼.
그 뛰고 나서 봄. 갈게요.
에? 어, 많이 말랐어.